아니 근데 왜 제가 뭐 먹는 게 별로 없어서 그래.
그니까요. 돈가스집 하나 나오고요.
돈가스.
안양꼬라지.
아, 안양꼬라지라는 식당이 있어?
안양꼬라지가 나오네요. 형 집 근처에 자주 가는 해장국집? 그런 데 있다 그랬는데.
맞아, 맞아. 나도 들었는데.
지선이한테 살짝 물어볼까요?
<clears throat> 그래, 지선이한테 물어봐라. 지선이 갈 거야. <clears throat>
네?
지선아, 밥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국밥집 형 자주 가시는 데 있잖아.
네. 네. 저는 잘 모르는데.
야,
저는 잘 모르는데.
야, 형 아니니까 그냥 얘기해.
야, 야, 야.
열받게 하지 말고.
야, 지선아, 지선아, 잠깐만. 지선아.
네?
나야.
네.
광수한테는 얘기 못하는 얘기 나한테는 할 수 있잖아.
가는 데는 있긴 있으실 텐데.
지선아, 잠깐만. 지선아, 이거 혹시 종국이가 얘기하고 너 갑진이야 같이 있니?
네. 여기 오빠 앞에 있긴 한데.
오빠 앞에 있다고 그냥 끊어.
오빠 앞에 있긴 한데.
오빠 앞에 있다고 그냥 끊어. 아, 얘가 미쳤네. 오빠 앞에
아,
종국이랑 같이 있다고?
아니, 종국이랑 같이 있으면.
식당 안 되겠다. 아,
아, 형 왜 지선한테 전화한 거예요?
아니, 지선이한테 왜 전화를 해?
아, 형 왜 지선한테 전화한 거예요?
아니, 지선이한테 왜 전화를 해?
아, 진짜 시키지도 않는데 하지 마.
너 생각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형이 하라매요!
아, 정말.
너 갑준이 형한테 전화하려고 그랬잖아.
그치, 아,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잠깐만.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지? 아니, 종명이한테 해야 되나? 야, 나의
그죠?
눈썹을 완치시켜준,
그죠?
종명이 형.
종명이한테 한번 전화해봐라.
형 번호 알아요?
성형외과로 전화할게요.
<laughs> 야, 너 종명이 전화 몰라?
일터로 전화한다고?
설마 종명이한테까지 전화했으리라고 생각했어? 아, 지금 환자분들.
아, 여보세요?
종명아!
아, 예, 형님. 안녕하세요.
형이야, 뭐 하고 있었어?
저 환자 기다리고 있죠.
아, 그래, 아직 시간.
기다리고 계시군요.
야, 종명아, 잘 됐어. 네 덕분에 눈썹은 완벽하게 났다. 진짜 고맙다.
형 덕분에 제 동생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
가만히 좀 있어. 좀 인사를 꼭. 종명.